꼭 알아야 할 것을
콕 집어 알려주는 주사위 채널의 정소장입니다.
방피디입니다. 자, 이제 좀 전에 삼성전기를 이어서 소장님께서 오늘 갖고 오신 종목 좀 기대되는데.
음, 어. 혹시 방PD 입장에서 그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성장성이 아주 엄청나게 유명한 그런 종목이 있다 그러면 어떻게 할 거야?
네. 네. 그런 종목이 어디 있습니까? 바로 투자하죠.
아, 내가
전 재산을 걸죠, 여기다가.
전 재산은 걸면 안 되고 <laughs> 내 손 건 것도 지금 불안해 죽겠는데.
아니, 독보적인 기술을 갖고 있고 꾸준하고 안정적인 수익성을 담보하고 있고 성장성도 담보하고 있으면 전 재산을 걸어야죠.
음, 음, 음,
자본주의에서 살고 있는데 그 정도의 베팅을 해야죠. 그런 회사가 없어서 저는 못 걸고 있는 건데 지금.
음. 그러면 한번 내가 오늘 얘기하는 명신산업을 주목해 보라고.
네. 명신산업이요?
잘못 들어봤지?
명신산업이라는 회사가 잘 모르겠는데.
음, 음. 이 명신산업이 뭐 하는 회사냐면 이제 그 독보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어.
제가 명신산업을 잘 몰라서 그런 건데 어느 쪽에 속해 있는 거죠?
음,
섹터가?
일단은 자동차 쪽에 속해 있는데 이게 원래는 그 핫스탬핑이라고 그 고급차에서 안정성을 위주로 이렇게 했던 그런 기술인데 이게 전기차에선 꼭 필요할 수밖에 없는 기술이 돼버렸어.
네. 네. 네.
음,
핫스탬핑이라는 게 하나의 기술을 갖고 그런 기술력을 갖춘 회사네요.
음, 그렇지.
그러면은 부품을 사다가 가공해서 납품하거나 이런 회사는 아니고
그렇지. 가공해서, 그러니까 가공하는 거라고 봐야 돼.
그거는 맞는데
이게 재밌어. 뭐가 재밌냐면 수익성이 담보된 게 원래 부품사는 특히나 자동차 부품은 이 마진이 박하기로 아주 소문이 나 있거든.
네.
그렇기 때문에 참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근데 명신산업의 경우에는 아예 그 원재료라든지 그러니까 이제 대부분이 이제 그 압출한 그 금속인데 이런 금속들을 원청에서 다 대줘.
맞아요, 맞아요. 네.
여기선 그냥 만들어서 납품만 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만든다기보다는 이렇게 가공을 해서 납품만 하면 되는 거야.
그러면은 자본금은 많이 필요 없겠네.
수수료 따먹기 어떻게 보면. 아니지. 기술을 이제 거기에 들어가는 제조, 그러니까 설비가 필요한 거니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설비를 뺀 나머지 그래서 부품을 사다가 재고를 쌓아놓을 필요는 없는 거네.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철강 가격이나 이런 부분들이 얼마나 등락이 심해. 이거에 대한 리스크는 없는 거야. 안정적인 영업률을 갖추고 있어. 그래서 최근에는 영업이익률이 한 8% 정도로 고정되어 있는 상황이야. 음.
아니 이거 그냥 인건비가 그 정도 된다는 거잖아요. 이게 기술력이 높아서
그렇지. 인건비라기보다는 이제 그 가공비가, 가공하는, 그러니까 처리비가, 아니, 근데 이제 설비도 있잖아.
기술 가공비 가공 사람이 하는 거니까 다른가요?
설비도. <laughs> 어, 그렇지.
설비도 있으니까. 제가 너무 저속한 표현을 썼군요.
음,
<laughs> 그럼 그 핫스탬핑이라는 기술만으로 독보적인 기술력이고 성장성과 수익성이 담보되어 있다, 안정적이다라고 말씀하신 건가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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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근데 이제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핫스탬핑이라는 게 뭐냐면 짧게 한번 설명을 해보면 성형을 하면서 그러니까 뭔가의 그 제품의 모양을 만들면서 열 처리가 같이 들어가는 거야.
네. 차체 프레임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러니까 그렇지. 프레임의 부품이지.
아, 프레임 부품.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 이제 우리 외제차 중에 <clears throat> 벤츠라든지 BMW라든지 이런 경우에는 안정성에 대해서는 일단은 그 보장을 했었잖아.
아,
그런 게 이제 그렇지.
사고에 대한 위험을, 예.
그래서 이 핫스탬핑 공법을 적용하는 것만으로 보통 그 그냥 그 적용하지 않은 부품에 비해서 강도가 3배가 강해지는 거야.
네. 음.
자세한 얘기를 들어가다 보면 너무 복잡하니까 그냥 짧게 얘기하면 핫스탬핑을 공법을 적용하면 평범한 부품에 비해서 3배가 그 강도가 세지는 거야.
강도가 세진 만큼 무거워지나요?
아니지. 그러니까 이제 같은 무게, 같은 종류의 부품이 어, <clears throat> 음.
아, 야, 이게 자전거로 따지면 제가 자전거를 좀 타는데 카본 같은 건.
어, 그렇지, 그렇지. 아니, 근데 카본은 이제 더 가벼워지는 거잖아.
아, 어, 약간 다른, 아,
이를테면. 그러니까 역으로 봐야 되는 거지. 역으로 보는 거지. 무슨 소리냐면 같은 강도에 가벼워진다는 느낌인 거고. 근데 이거 되게 중요한 개념이야. 왜냐면 옛날엔 그랬기 때문에 고급 자동차, 현대 기아차에서도 제네시스 쪽에 주로 사용했던 거거든. 그런데 알다시피 우리가 현대 기아차가 뭐 600만 대, 700만 대 정도 지금 나간다고 하지만 제네시스가 600만 대 팔리는 건 아니잖아.
네.
그러다 보니까 이 명신산업의 성장성이라는 게 한계가 있었다고. 그랬는데 잡아봐. 이게 테슬라가 지금 명신산업을 키웠어. 근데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테슬라가 키운 기업이네.
그렇지. 그래서 왜 키웠냐?
네.
전기차에서는 뭐가 중요해? 방금 전에 지금 방 PD가 중요한 얘기를 했는데 같은 강도를 지니면 어떻게 돼? 전기차는 뭐가 필요해? 가벼운 게 필요하잖아.
그렇죠. 배터리가 무겁고 오래 가야 되니까.
근데 방금 전에 내가 핫스탬핑은 같은 무게라 그러면 강도가 3배가 된다고 했잖아.
음.
이해가 가?
네.
지금 적용이 되잖아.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
네네.
옛날에는 같은 가격을, 아니, 그러니까 같은 재질을 쓰고 3배가 강도가 강해진다고 했으니까 안전성이 필요한 고급차에서 사용했던 것을 전기차로 사용할 때는 조금 얇고 그 가벼운 소재를 사용하지만 강도가 똑같이 활용할 수가 있는 거야.
어.
그러니까 전기차는 어때? 가벼운 게 필요하잖아. 그러니까 방금 전에 자전거에서 카본을 적용하는 거랑 아주 이제 흡사한 어떤 그런 논리가 되는 거지.
아, 그러면 전기차에는 반드시 이제 그런 부품들을 필요로 하는데, 대한민국 현대기아차는 사실 그 전기차에 뛰어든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고, 반면에 테슬라는 훨씬 전부터 이 전기차 쪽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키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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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음, 근데 만들기 시작하면서 고른 거야.
네.
전 세계에 있는 핫스탬핑을 하는 업체 중에 누구랑 같이 내가 협업을 할까?
네. 그러면 독보적인 기술력을 갖고 있다 보면 그렇게 많지는 않겠네요.
그렇지. 대부분이 자체에서 해결을 하는 거지. 이런 부분들을.
아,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 고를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었는데 명신산업이 그야말로 숨어 있다가 픽을 된 거지.
숨어.
그 테슬라의 픽을 받은 거지.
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같은 느낌으로.
그런 느낌인 거지. 어우, 이제 확실히 표현은 죽여줍니다.
네. 그러면은 그 전에는 제가 궁금한 게 또 갑자기 생겼네요.
어, 음, 음,
이게 느낌이 딱 어떤 느낌이냐면 지금 KC 느낌이에요.
음, 음, <laughs> 예, 그렇지.
테슬라 키운 기업이라고 하니까 KC가 또 막 계속 지금도 보면은 시세를 막 하루에도 급등락을 엄청나게 하고 있는데, 자, 테슬라가 오기 전에는 그러면은 현대기아차가 주로 이거를 이쪽을 이용했던 주요 고객사였을 거 아니에요.
막, 음, 음, 음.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극적이야, 완전히. 2017년, 그러니까 한 3, 4년밖에 안 됐잖아.
네.
그때만 하더라도 현대차 비중이 94%, 테슬라는 이제 막 시작해서 6%, 매출 비중이.
네, 얼마 안 돼.
어.
네.
그런데 2021년 1분기 기준, 그러니까 올해 1분기 기준으로 했을 때 50대 50이야.
올해 1분기. 네. 네. 반이나 올라갔네요.
근데 그러면 현대기아차의 제네시스가 안 팔렸느냐? 그거 아니잖아.
아, 그러니까 이거는 그대로 유지되는 상태에서 여기 있던 애가 여기까지 왔다.
유지, 그렇지. 테슬라가 시작했던 게 이제 시작한 거야.
네. 네, 여기까지 왔다.
그런데 봐봐.
네.
테슬라가 재밌는 게 뭐냐면, 그 다음에 21년 4분기 기준으로 봤을 땐 43대 57.
네. 네.
현대차가 이제 추월당했어.
현대차가 43이고 테슬라가 올라갔다.
어. 57이야. 근데 2022년 예상은 어떻게 돼 있느냐?
내년이요? 네.
내년 예상은 현대차 36, 그 다음에 <laughs> 64. 완전 역전되는 거지.
이게 그대로 있고 얘가 올라가는 거네요.
어. 그래갖고 테슬라가 올해 3분기까지만 해서 얼마를 팔았냐면 62만 7천 대 정도를 팔았어요. 발표된 기준으로 봤을 때. 그래서 올해 말까지 해서 90만 대 정도 지금 판다고 얘기를 해.
아, 이게 혹시 그건가요?
음,
제가 KC 때 소개해드릴 때 독일에 공장 설립하고 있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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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그렇지.
예. 그럼 독일의 공장까지 설립이 되면, 설비가 되면 이 생산 대수가 더 늘어나잖아요.
음, 음. 늘어나지.
예. 그 늘어난 것 때문에 여기가 내년에 더 네.
아, 근데 이제 안타깝게 독일 공장은 지금 명신산업이 아니라고 해. 그래서 이제 그거까지 설명을 하니까 이제 얘기가 나왔으니까 좀 설명을 하면 2023년에 이제 독일 공장이 본격적으로 가동이 된단 말이야.
아, 네. 네. 네.
그랬을 때 총 생산 캐파가 250만 대 정도 된다고 그래.
네.
그러면 독일 공장이 한 50만 대가 빠져요.
아, 독일 250만 대 중에 50만 대를 생산할 수 있고, 그 200만 대, 나머지 200만 대는 그러면,
음, 음. 독일에서 생산을 하는 거야. 는 명신산업에서 들어가는 거지. 근데 지금 63만 대인데 방금 전에 얘기한 것처럼 36대 64 이렇게 되는데 이따가 매출액을 한번 봐야 돼.
자,
그래서 200만 대면 지금 90만 대에서 어떻게 되는 거야?
200만 대에 예.
2배 이상 상승하는 거잖아. 이거를 누가 먹느냐? 바로 명신산업이 다 먹는다는 거지.
영업이익률 아까 8%라고 하셨던 200만 대 뭐 일단 객단가는 모르겠지만 200만 대를 대충 계산했을 때 8%면은 야, 집 팔고 다 팔고
8%. 아이, 좀 그러진 말고.
그 정도는 아니죠.
<laughs> 아, 좀 그러지는 말고.
<laughs> 네.
아,
내 자산을 지키면서 투자를 해야지 올바른 투자니까. 네.
그래서 이 명신산업에 대한 전체적인 말씀은 이 정도로 이제 드리고,
근데 제가 명신산업을 잘 몰랐단 말이에요. 거래량이 많이 있을까? <laughs> 이런 살짝 의구심이 들긴 한데 차트 좀 바로 보실까요?
그럽시다.
네. 네. 시가총액은 얼마 안 되네요. 1조 6천억.
1조 6천억이지.
네.
1조 6천억이고. 근데 사실은 지금 매출액이 그렇게 1조 6천억 정도 되지 않아. 성장성 때문에 이제 지금 높게 받고 있는데 지금 1조 1천억 정도 된 거야. 올해 말로. 근데 지금 중요한 건 뭐냐면 아까 전에도 얘기했지만 2018년도를 보라고. 3천억짜리가 지금 3배가 늘었어.
네.
근데 지금 60만 대야. 지금 테슬라가 아까 얘기한 대로.
네. 아까 200만 대라고 했으니까 곱하기 3 정도 하면 야, 3조 넘을 거고 지금 시가총액 1조 6천억이니까 매출액이 시가총액 1조 6천억에 매출액 1조 1천억인데 지금 담보되어 있는 게 3억 매출이면 <laughs> 올라갈 수밖에 없네요. 안 올라가면 이제 이것도 소장님 손에 장을 또 지져야겠네요.
아니, 내 손도 중요해. 이번에는 다른 거 좀 걸자고.
저번에 아까 오른손 걸었나요? 왼손 걸었나요? <laughs> 손이 두 개 있잖아요. <laughs> 자, 영업이익률 말씀하신 대로 8% 딱, 네, 그 정도 있네요.
아, 그래. 하긴 발도 두 개 있어. <laughs> 8% 정도 지금 고정되어 있고, 그전에는 현대차의 비중이 높았기 때문에 이럴 때는 얘기했다시피 전통적인 그 자동차의 부품 업체들이 영업이익률이 굉장히 마진이 박해요.
네.
그런데 지금 어떻게 보면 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뭐랄까 가공 비용을 받는, 이제 정확하게 그렇게 표현하면 안 되지만 원자재에 대한 어떤 그 변동 리스크가 없기 때문에 8%로 고정되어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란 말이야.
네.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올해부터는 지금 급격한 매출 성장이 지금 계속 지속되고 있는 거고, 테슬라의 성장성과 명신산업의 성장성은 같이 갈 수밖에 없다라는 측면인 거예요.
네.
그러면 한번 차트 볼까? 아까 이제 거래량에 대한 부분을 좀 걱정을 했는데, 그래도 3만 원대 200만 주 이상 거래가 되면 충분히 우리가
그러네요.
탈출? 이렇게 얘기하면 그렇지만 하여튼 환금성의 문제는 없다. 그리고 또
네, 제가 그렇게 막대한 자금을 굴리는 건 아니니까 충분히 가능. 네.
의미 있는 자금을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어떤 거래는 지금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니까 너무 그럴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이 명신산업의 경우도 성장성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담보되어 있는데, 그동안에 시장에 이제 자동차 산업이 사실 내가 이제 명신산업을 들고 나오게 된 거는 드디어 이제 자동차, 현대자동차라든지 현대모비스라든지 지난 금요일 날 대형주들이 꿈틀꿈틀 움직였거든.
네.
그 와중에 우리 방 PD가 얘기했던 삼성전기가 또 아주 독보적인 그런 좋은 모습을 보였지만 사실상 현대모비스라든지 현대위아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다고.
네. 네. 네네.
근데 이제 그런 종목들이 지금 상승하고 있는 과정에 성장성이랑 수익성이 담보되어 있으면서 좀 더 가볍게 움직일 수 있는 종목이 뭘까라고 봤을 때는 명신산업이 충분히 그 바통을 이어받을 수 있다.
음.
이런 측면에서 얘기를 하는 것이고, 지금 이제 차트상으로는 아직 조금 더 상황을 보긴 봐야 돼.
예.
근데 그렇지만 지금 매물대를 지금 일단은 고개를 내민 상황이거든.
뚫어야 될 게 많이 있긴 하네요.
그리고 거래량이 좀 있었고 또 수급도 외국인이랑 기관들이랑 수급이 받쳐줬기 때문에, 자, 지금부터는, 왜냐하면 이게 높은 가격이었다 그러면 함부로 얘기할 수가 없는데, 아무리 성장성이 좋더라도 그럼 어느 순간에 아무리 좋은 회사라도 가격이 비싸게 살 수는 없잖아.
네.
근데 보다시피 지금 비싼 가격은 아니란 말이야.
네.
최소한 평균 정도 가격 수준, 평균 이하의 가격 수준이니까 성장성 담보되어 있고 수익성 어느 정도 담보되어 있는 상황에서 이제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이제 고개를 내민 종목, 이런 컨셉으로 본다고 그러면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지.
그렇죠. 음. 네. 이게 지금 보니까 고점에서부터는 내려가고 있고, 그리고 저점에서부터 올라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수렴을 하고 있는 뭐 이런 형태에 있는데, 사실 수렴을 길게 하면 할수록 폭발력이 점점 가중되잖아요.
더 강해지는 거지.
예, 엄청나게 강해지잖아요. 이런 종목 어떻게 투자해야 되죠? 다이버전스 신호가 발생하면 매수를 하면 되나요? 좀 조금씩 모아간다는 생각으로 떨어지면 매수를 해야 되는 게 맞는 건가요?
뭐 둘 다 맞다고 할 수 있는데, 왜냐하면 일단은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저점을 확인했다는 거야. 지금 오랜 기간 동안에 옆으로 기었기 때문에 사실 저점은 더 이상 안 떨어진다는 건 우리가 확인한 거잖아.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지금이 그러면 그냥 안정적인 거네요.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매수 신호가 나오면 상승으로 전환한다고 보고 매수하는 거고, 떨어지면 오히려 저가에 매수하면 되는 거니까.
네,
이제 물론 그렇지만 방 PD가 저번에도 한번 언급을 했지만 실질적으로 기회비용이라는 부분이 있으니까 내가 어떤 투자자인지를 명확하게 하는 게 중요한 거지.
네. 예, 맞습니다.
그래서 내가 장기적인 투자자라 그러면 계속 모아가면 되는 거야. 그렇지만 예를 들어서 나는 좀 단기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 그러면 지난 금요일 날에는 정확한 매수 신호를 나온 거야. 매물대 위로 고개를 내밀었고 거래량 나왔고 수급이 받쳐줬으니까 뭐 삼박자가 다 맞춰졌잖아. 그러니까 이런 측면에서는 오히려 그 매수 신호가 발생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고, 다만 월요일 날 시장을 한번 봐야겠지. 그 다음에 대응을 하면 되겠지.
네. 제가 일단 지금 여기에서 이 거래량이 이 꼬리가 달려 있길래 내 꼬리를 내리면서 거래량이 터진 건지 아니면 올릴 때 거래량이 터진 건지를 좀 보고 싶어서 분봉을 좀 잠깐 보니까 오를 때 거래량이 다 나왔고 오히려 떨어지고 조정할 때는 거래량이 거의 없는 걸 봤을 때는 이거는 상승의 힘이 있다, 남아있고 이후에 뭐 조정이 있을 수는 있어도 하락은 거래량이 나오지 않는 이상, 물론 이게 큰 폭의 대량 거래량은 아닙니다만, 네, 이 거래량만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거보다 높은 거래량이 나올 때 어떤 모양새로 나타나느냐에 따라서 상승의 방향, 하락의 방향이 다 정해질 것 같은데 장기간 옆으로 겼기 때문에 하락보다는 상승의 무게를 좀 실어야 될 것 같은 그런 차트 모양새네요.
뭔가 거래량 없었지.
이것도 뭐 차트가 되게 이쁘다고 할 수는 없지만, 예, 아까 그 소장님께서 해줬던 설명을 들어보고 나서 차트를 보니까 지금 모아가는 단계, 예, 그런 차트로 딱 보여집니다.
그렇지. 그리고 여기서 이제 대량 거래량 하면 이게 사실 회사의 내용이 가장 중요한데 무슨 소리냐면 단타를 치더라도 과감하게 들어갈 수 있거든. 이게 성장성이 담보되어 있고 이런 부분들을 명확하게 알고 있으면 올라갈 때 조금 뭐 한 5% 상승을 했어도 바로 쫓아갈 수가 있잖아.
맞습니다. 네.
근데 뭐 헛개비 같은 회사는 사실 5% 상승했을 때 야 이거 갭 메꾸는 거 아니야? 뭐 아니면 뭐 이거 저 단기 고점 잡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을 하게 되는데 그럴 이유가 없는 거지. 그러니까 단타 입장에서 봤을 때도 회사 내용은 좀 알고 들어가는 게 굉장히 뭐 심리적인 안정감을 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해.
네, 맞습니다. 독일은 좀 그러네요. 왜 독일은 다른 회사에서 하죠?
근데 이게 그런 거야. 그러니까 테슬라도 소규모 기업이었잖아. 그리고 지금도 소규모 기업이지. 그러니까 시가총액이 이런 걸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매출액을, 아니 그러니까 그 우리 판매 대수를 보면 60만 대면 지금 뭐 폭스바겐 같은 1000만 대 파는데 60만 대면 이게 비교가 안 되잖아. 작은 회사잖아.
그렇죠. 네.
근데 이게 큰 회사로 가면 갈수록 어떻게 보면 그 매출처만 다변화돼야 되는 게 아니라 이 매입처도 다변화돼야 되거든. 이번에 그렇잖아. 솔직한 얘기로 반도체 못 해가지고 차를 못 팔잖아. 그런 것처럼 명신산업에 문제가 생겼을 때 예를 들어서 다른 대체가 필요하단 말이야.
대체제.
그러니까 지금 60만 대고 200만 대니까 가능한 비즈니스 모델인 거고 이게 1000만 대로 가면 이제 명신산업도 어느 정도는 줘야 되는 거야. 근데 이제 다만 명신산업의 핵심 포인트는 뭐냐면 기술력을 가지고 있으니까 테슬라가 하고 있다고 하면 다른 전기차 업체는 어떻게 해야겠어? 그럼 명신산업하고 상담을 할 수밖에 없잖아.
하려고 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것까지도 본다면 우리가 너무 다변화되는 거에 걱정할 게 아니라 일단은 테슬라의 성장성에 같이 합류한다.
네.
이런 차원에서 우리가 접근해야 될 것 같아.
네, 잘 알겠습니다.
음, 음,
예, 말씀하신 대로 투자 성향도 되게 중요하고 이 종목에 대한 공부를 또 많이 해놔야 되는 것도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오늘 이제 그런 의미에서 이제 명신산업을 공부해놨으니까 명신산업이 오르는 걸 배합하지 말고 오를 때를 잘 노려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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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히려 과감하게. 여러분들이 기억할 거는 테슬라가 키워준 명신산업, 테슬라가 올라가면 명신산업도 올라간다.
네.
요런 정도로 컨셉으로 기억해 놓으시면 예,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오늘 저는 한 줄평을 말씀드리면 소장님의 오른손에 삼성전기가 달려있고 왼손에는 명신산업이 달려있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나는 한마디 하자면, 야, 참 방 PD 무섭다.
네.
종목 얘기 하고 싶지가 않다. <laughs> 방 PD가 무섭다.
그래도 하셔야 됩니다. 그래도. 네.
명신산업 뭐 계속 얘기했지만 테슬라와 함께 가는 명신산업 그렇게 기억하자.
네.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마치는 걸로 하고요. 예. 저희는 또 다음 주에 또 다른 종목을 들고 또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주사위 채널은 종목 추천이 아닌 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합니다. 해당 종목의 투자로 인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방송 중에 다루는 내용은 증권사, 경제연구소, 시장조사기관, 사업보고서 등의 자료를 참고하여 제작되었습니다.